이 심리치료를 받는 이유 일. 오늘 심리치료와 관련해서 인상적인 구절을 읽어 이 글을 쓰려고 한다. 나는 심리치료에 관한 글을 읽기 좋아하고 생각하는 걸 즐긴다. 그리고 내가 연구하는 것이 심리치료이니 앞으로도 많이 쓸 것 같다. 다른 사람들은 모르겠고 내가 심리치료를 받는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해 보고자 한다. 먼저 책에서 읽은 구절은 대략 이랬다. 사람은 불쾌한 경험과 감정이 쌓이면 그걸 풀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마음속에 분노가 쌓이게 된다. 그것은 미래의 자녀에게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그리고 그 불쾌한 감정은 혼자서는 쉽게 풀지 못하고 다른 사람의 따뜻한 도움을 받음으로써 마음 깊은 곳에 불쾌한 체험을 유쾌한 체험으로 대체할 필요가 있다고 했다. 위 체험을 혼자서 하기 쉽지 않기 때문에 물론 책을 읽거나 자기 분석을 함으로써 혼자서도 어느 정도 할 수 있겠지만 그 과정은 지난하고 매우 힘들다고 했다. 그래서 심리치료 전문가가 존재한다. 보통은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나 심리상담가들이 그 일을 한다. 나는 개인 상담은 전자에서 받고 있고 집단 상담은 후자에서 경험했다. 아무튼 전문가의 따뜻한 도움을 받으며 우린 긍정적인 체험을 해나가는 게 심리치료를 받는 첫 번째 이유다. 이와 관련해서 한 가지 더 할 말은 곧잘 심리치료를 받기로 했는데 어느 곳으로 가야 하는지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있었다. 그럴 때 심리상담을 받기 좋은 곳의 선생님은 깊은 산사의 적막한 느낌이나 예배당에 혼자 들어갔을 때의 선선한 기분을 불러일으킨다고 한다. 이런 선생님들에게 상담을 받아야 치료가 잘 진행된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사항은 내담자 본인이 편안하고 따뜻하게 느껴지는 선생님에게 상담을 받으면 된다. 우리는 어려서 가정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던 행동을 커서도 되풀이한다. 그 가정이 행복한 곳이면 좋은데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그런 경우 성장해서 문제가 조금씩 불거질 수 있다. 그리고 지금 세상은 경쟁이 치열하고 분열되어 있다. 사람들이 곧잘 점점 사회가 삭막해지고 비인간화된다고 하지 않던가. 그런 환경에서 우리는 살아가는데 그에 비례해 우리는 마음의 상처와 공허, 외로움은 커진다고 한다. 심리치료를 받는 이유는 그 마음을 따뜻한 위로와 함께 치유하기 위함이다. 그 과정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우리 마음은 점점 딱딱해져 가고 마음이 다치게 된다. 이게 치료를 받으면 좋은 두 번째 이유다. 상담을 받으러 오는 사람들은 대체로 사람 관계의 문제를 보인다. 나도 그랬다. 나는 십오 년간이나 친구로 친하게 지내는 사람이 없었다. 외로운 사람들이 보통 심리치료를 받으러 올 거다. 상담을 받으면 좋은 세 번째 이유가 그대에게 친구처럼 편안한 사람이 생긴다는 거다.
바로 상담가 선생님이다. 그분은 우리의 모든 것이 되어준다. 때로는 아버지, 어머니가 되어주기도 하고 훌륭한 선생이 되어주기도 하고 친구가 되어주기도 한다. 상황에 따라 그런 모습으로 우리에게 비친다. 그리고 상담실은 매우 안전하고 편안한 공간으로 그대에게 느껴진다. 그곳은 앞으로 내담자에게 매우 소중한 장소가 되어준다. 그 모든 것 자체가 심리치료에 포함이 된다. 네 번째는 우리의 인간관계가 실제로 넓어진다는 거다. 나의 경우에도 심리치료를 받고 우연인지 필연인지 회사에 취업해서 아주 좋은 친구 같은 선배 한 분을 만나게 됐다. 그리고 교회에 나가 또래들도 많이 만나고 많은 모임을 가졌다. 때로는 따뜻함을 느꼈고 가끔 영혼의 위로도 받았다. 심리치료를 받는다는 건 관계성이 넓어진다는 거다. 그 과정을 잘 밟아가는 사람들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받는 스트레스의 제일 위가 사람 스트레스인데 그게 확연히 줄어든다. 우리 자아를 감시하는 용이 제압되기 때문이다. 이 과정을 상담 전문가 선생님들이 도와준다. 이 외에도 많은 이점이 있다. 그건 때가 되면 또 쓰는 것으로 하고 이 글에서는 이 정도로 한다. 팁 몇 가지 쓰고 마치자. 첫째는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은 무료 상담을 받아도 좋다. 잘 찾아보면 있다. 둘째는 상처가 깊지 않은 사람들은 주변의 마음이 따뜻한 분들과의 교류를 통해 마음이 많이 성장할 수 있다. 셋째는 내담자의 의지가 중요하다. 무슨 일이든 시작하면 끝까지 간다는 자세가 중요하다.